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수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조금 시장이 반등하면서 양대 시장 외국인들 순매수 때문에 예, 다행스럽게 조금 올라서 마감을 했죠. 자, 이제 우리 칠 거래일 남았습니다. 잠깐 볼까요? 예, 이렇게 날짜를 보면 예, 다음 주 이십오 일이 크리스마스죠. 자, 그리고 삼십일 일은 휴장입니다. 자, 그래서 올해는 며칠 남았습니까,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딱 칠 거래일이 남아있어요. 칠 거래일만 지나면 이천이십사 년은 아듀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게 되겠죠. 자, 딱 칠 거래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이십오 년도는 저는 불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뭐 제 말이 웃기네, 헛소리하고 있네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이십오 년도 접어들면 지금 십이월 바닥을 다지고 어, 서서히 반등해서 강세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소중한 자산, 피 같은 돈 꼭 지키셔야겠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요즘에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제 임-, 임상 신청이 나올 때가 돼가는 것 같은데, 어, 이 반짝반짝하지 않다 보니까 이 썸네일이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천 분이신데, 예, 천 회가 언제쯤 넘었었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네, 언제였나요? 쭉쭉쭉 넘겨보면 그때 상한가 갔을 때인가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요즘 최근에 시장도 안 좋아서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어, 다른 이야기들 많이 여러분들 오징어 게임 관련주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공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상한가 나왔는데. 자, 준비한 내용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정치 테마주가 굉장히, 어, 강세를 보였다가 아시는 것처럼 요즘에 유튜브 세계에도 정치 테마주밖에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주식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그리고 요즘에 또 새롭게 올라온 게 있죠. 민간인이, 어, 상사처럼 지시했다 햄버거 해동. 예, 롯데리아 얘기 하는, 어, 하는 건데, 자, 요런 짤이 돌아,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니들이 개맛을 알아? 아, 죄송합니다. 예, 롯데리아 <laughs> 신구 선생님이 했던 얘기와 계엄 버거, 예, 나를 통으로 말아먹는 그맛! 아, 죄송합니다. 자, <laughs> 요 아주 그냥 아이디어들이, 예, 정말 다 대단하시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잠깐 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K증시의 방파제 국민연금. 아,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국민연금 개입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정치인들이 압박을 할 수밖에 없겠죠. 예, 왜 눈치를 봐야 됩니다. 정치인들도 똑같이 연예인들처럼 인기, 인지도 때문에 먹고 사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뭐 나라를 위해서 뭔가 진짜 열심히 일하겠다라는 말을 여러분들 믿기시나요? 잘 안 믿기시죠? 예, 그것보다는 아, 진짜 인기 영합주의, 예, 그들이 하는 게 그거기 때문에 어쨌든 주식시장이 살아나야 아, 당연히 우리가 반가울 수밖에 없겠죠. 예. 근데 십일월, 십이월 코스피 순매수가 무려 사조에 육박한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것도 빼야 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이긴 한데, 예, 국민연금 보유주식, 예, 여러분도 한 번씩 보셨을 텐데 뭐 삼성전자, 애플 지금은 바뀌었을 겁니다만, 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예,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아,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자, 국민연금 급여 제도 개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 차 개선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걱정할 건 뭐냐면, 자, 이십, 이천사십일 년, 예, 천칠백칠십팔 조가 최대, 예, 여태까지가 최대치를 기록하고 한 오십사 년 정도면 고갈, 예, 이제 더 이상 없죠. 내려고, 내야 되는 사람보다 쓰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게 문제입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뭐 아마 제가 이제 마지막 세대가 아닐까. 예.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정말 이것 때문에 어, 말들이 참 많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정말 우리 미래 세대 걱정 없는 나라가 되길 바라고요. 자, 테슬라 월가 목표가를 또 올렸습니다. 내년에 육백오십 달러. 와, 지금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사백 거의 팔십 달러 가까이 되는데, 어, 요거를 또 육백오십 달러까지 예상한다. 물론 예상한다고 다 가는 건 아니지만 아시는 것처럼 누가 있습니까? 뒤에 백그라운드에 예, 트럼프가 있죠. 예, 트럼프 덕분에 무려 어, 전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됐어요. 자산이 이백사십사조 원이 불어났습니다. 야, 진짜 뭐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싶긴 한데, 자, 이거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테슬라 에프에스디. 자, full self driving, 우리 자, 완전 자율주행 얘기잖아요. 이게 국토부에서 도입 막지 않겠다 해서 이제 우리 국내에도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도 오늘도 에스오에스랩이 반짝 급등해가지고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 치고 올렸었는데, 자, 우리도 공략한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십이월 달에는 한번 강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이 머지 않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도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시장도 지금 조금씩 반등하고 있고, 자, 이렇게 완전 자율주행 국토부에서 도입을 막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이게 왜 문제냐면 국내는 이놈의 진짜 규제, 예, 이게 진짜 발목을 계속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든가 중국에 비해서 한참 기술력이 떨어지는 건 둘째치고 규제가 발목을 잡아왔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제는 예, 도입을 막지 않겠다라고 하는 건 자율주행을 열어주겠다라는 얘기예요. 이미 아시는 것처럼 강남에서 십이월 내에 자율주행 시범사업 원래 시월부터 좀 서-, 서서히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이, 원래 이차전지, 그러니까 우리 이차전지 전기차의 꽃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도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로 자율주행차입니다. 아, 테슬라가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로보택시 역시나 이 자율주행, 예, 이걸 완벽한 풀 서비스 에프에스디, 예, full service, full self driving, 이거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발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고, 아, 우리가 좀 아픔이 있는 종목이 있죠. 여러분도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만 이 종목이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아, 이제 고생이 거의 끝나간다. 아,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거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이 테슬라 뭐가 있습니까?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꿈꾸는 게 어, 자동차도 있지만 이것보다는 로봇이라고 강조를 계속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자, 이제 이게 집집마다 한 대씩 뭐 이천삼십 년인가 사십 년인가에는 뭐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거 로봇 관련주도 우리가 한 종목을 들어가 있어요. 오늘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 한 번은 불기둥이 나와야 제가 exit 하려고 아, 안 빼고 있거든요. 약수익 중이긴 한데 여러분들 이 종목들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트럼프가 또 이런 얘기했죠. 예, 북한, 중국, 일본, 러시아까지 정상외교 시동을 걸었는데, 어, 뭐 아시는 것처럼 북한하고 러시아 같은 경우 중국 요 세 군데 나라는, 아, 진짜 뭐 트럼프가 정말 징그럽게, 어, 아니죠. 그렇죠. 징그럽게 미울 거예요. 일본 정도만 우방인데 한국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 계엄 진행이 되면서 계엄 사태 이후에 대통령의 권한이 중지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진짜 답답한 상황인데 트럼프 김정은과 만날 가능성이 크다. 예, 과거에도 뭐 하노이 회담부터 시작해서 싱가포르에서도 만나고 판문점 통해서도 만나고 뭐 이랬었죠. 결과는 신통치 않았지만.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탄핵계 방위비 관세 압력하고 조기에 북미 회담. 그러니까 우리를 빼고 지그들끼리 만나겠다 이 얘기인데, 어, 장난하는 건 아닐 거예요. 우리가 우방입니다. 우방. 예, 우리를 빼고 북한과 만나갖고 뭐 지들끼리 뭐 어쩌고저쩌고 할 수가 있죠. 있기는. <laughs> 예, 미국 마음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 패싱하진 않을 텐데 이 소식이 나오면서 어떻게 됐냐면 지금 시간 외에 잠깐 볼까요? 잠깐 보죠. 예, 신원이라는 종목, 예, 이렇게 내려보면 어, 지금 시간 외에 경협주들, 예, 다 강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으로 볼까요? 자, 일신석재, 예, 일신석재 이천오백칠십오 퍼센트 올라있고, 예, 삼양식품도 좀 올라있고요. 신원, 여기 신원 보이시죠? 신원 상한가입니다. 예, 어, 매수 잔량 뭐 삼백만 주가 넘어요. 아난티, 어, 이것도 지금 뭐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자, 그리고 인디에프 이런 종목들 있죠. 예, 그리고 부산산업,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시간 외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물론 당장에 만나는 건 아니지만, 어, 이렇게 만난다고 하니까 시간 외에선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차피 뭐 이것도 제가 볼 때는 내일 뭐 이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갈 건 아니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우리가 관심 있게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게 트럼프다 보니까 둘 다 입벌구죠. 요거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트럼프가 예, 한국과 북한에 관련된 말말말 이러면서 나왔던 얘기들인데 한국이 머니머신이다 라고 하는 헛소리부터 시작해서 부자 나라라서 어, 뭐 이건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협-, 협상해야 되는 거니까. 북한 관련 발언을 보면 예, 나쁜 소식 오직 나만 해결할 수 있다. 이거 오래, 오래 나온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잘 지냈고 핵무기를 가진 자와 잘 지내는 건 좋은 일이다. 예, 김정은의 긴장 풀고 야구 경기나 보러 가자고 했다는 소식들.
자, 이거 진짜 어디로 튈지 몰라요. 예, 어디로 튈지 모르지만 이렇게도 얘기했습니다. 예, 김정은이 뭐라 그랬어요? 내 사무실에 고조 책상에 핵단추가 있디. 이라고. <laughs> 아이고, 흉내내면 안 돼. 죄송합니다. 예, 나도 핵단추가 있습니다. 라고 있... <laughs> 아이고, 웃기려고 하니까 안 되네요. 더 강력하다. 작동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시 또라이끼리, 아, 죄송합니다. 예, 대단한 사람들이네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서로 비방하기도 하고, 예, 서로 앞에 이 정치인들이 그렇죠. 예, 정치인들이 우리나라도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현명하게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돈벼락 돼지부적 착착 붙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께 행운과 긍정의 에너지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실 거죠? 예, 부탁드려보고요. 자, 오늘 우리 멤버십방은 어떤 종목을 공략했습니까? 예, 차이 커뮤니케이션 만 천칠백 원 이하에서 오전장에 들어갔고요. 아까 제가 트럼프, 아니, 저 머스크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돌아가면서 수급이 나옵니다. 어제, 어제부터 이제 분위기가 좀 그렇게 바뀌기 시작을 해서 어제는 제가 그 상한가 갔던 에어레, 에어레이나 종목을 놓쳐서 너무 배가 아프고 속상했는데, 어, 어쨌든 오늘 차이 커뮤니케이션을 그래 좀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 오늘 이런 소식이 나왔죠. 어, 어, 머스크가 에스엔에스 게시물 조회수가 트럼프 열다섯 배다. 근데 그거는 둘째 치고라도 이미, 예, 이메일도 만들겠네 하고 차르, 예, 공식 대행사 부각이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관련 이슈만 나와도 급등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들어갔고 오후장에 튀어오르든 내일 튀어오르든 전고 돌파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예, 이렇게 급등세가 나오면서 브이아이 바로 들어가 버렸고 육 퍼센트의 수익권이 나왔고, 어, 제가 여기서 이제 시장이 오늘 오후장에, 아, 오전장에, 어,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윗꼬리가 한번 달릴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전고 돌파까지 예상을 했는데, 어, 이게 좀 시장이 안 좋으면 사람이 이렇게 걱정하고 약간 있는 수익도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자율익절 시작합니다. 익절 시작합니다라고 브이아이 풀리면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공략하신 분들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까지 나왔을 거예요. 원래 예상했던 것처럼 전고 돌파까지 이렇게 제가 노렸던 건데, 예, 시장 때문에, 어, 걱정스러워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공략하신 분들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여기 볼까요? 차이 커뮤니케이션. 여러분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이 종목도. 자, 제가 이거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그 방송에서 이거 콕 찍어서 이거 내일 갈 겁니다, 이런 것만 딱 보지 마시고, 아, 종목들이 왜 가-, 왜 움직이고 어떤 방향성이 있고 왜 이걸 추천했는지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여러분들 실력 늘지 않을까. 이거 상한가입니다. 그죠? 자, 상방으로 튀고 눌러주고 오일선 요거 딱 요게 중요해요. 어, 어디에 지지받았는지. 여기까지 시세가 나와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쵸? 자, 근데 쭉 눌렸다가, 예, 며칠 전이죠. 여기서 추세를 다시 누가 돌려서, 어, 오일선에 안착을 시켜줍니다. 제가 이거 보고 어제 튀더라고요. 예, 어제 반짝 급등했다가, 아, 화살표가 안 그려지네요. 반짝 급등하는 걸 보여줘서 몇 프로였을까요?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어제.
그쵸? 자, 그리고 눌렸는데도 오늘 어때요, 여러분? 아침에 오전장에 보니까 수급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더라. 오늘 장중고가 똑같이 한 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일선 추세 그대로 살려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 위까지, 예, 고가가 얼마였습니까? 만 삼천백칠십 원이었죠. 제가 돌파할 거라 말씀드렸는데 오늘 고가 얼마였어요? 만 삼천삼백 원까지 돌파가 나왔죠. 자, 끝나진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시장도 봐야겠죠. 추세가 누군가 전환을 했더라. 자, 이게 공식 대행사기 때문에 X에 어, 이게 머스크가 버티고 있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 머스크가 또 관련된 이메일이든 뭐가 됐든 간에 하나 만들어내면, 예, 이, 삼 거래일이 됐든 이 오일선 추세만 깨지지 않으면 이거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차이 커뮤니케이션. 자, 이 앞전에 뭐가 있습니까? 거래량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그냥 눌리고 여기서부터 누군가 개입해서 만들기 시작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추세를 만들고 있다. 요거 생각하시면서 한 번 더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으니, 예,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 예, 나중에 타점이 오면 공략해 보시기 바라봅니다. 자, 오늘 우리는 꿀 수익을 챙겼어요. 한 육 퍼센트에서 어, 그릇 좀 크신 분들 십 퍼센트 이상까지 챙겼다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리 텔레그램 실시간으로 참여하실 분들 팔공삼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로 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제가 단타하고 뭐 단스 다 한다고 말씀드렸고 중장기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 골고루 추천을 드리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성공을 꿈꾸시는 분들은 방법을 찾고요. 어, 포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핑계를 찾습니다. 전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어떻게든 내가 주식시장에서 돈 벌겠다 하시는 분들은 방법을 찾아요. 뭐 기법을 연구하시던 아니면 뭐 검색식을 찾아가시던 저처럼 유튜브를 찾아보시던 뭔가의 방법을 찾고 시장에서 해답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노력을 해요. 근데 포기하시는 분들은 뭘 해도 항상 뭐, 뭐냐면 지금은 시장이 안 좋아. 지금은 예수금이 없어. 지금은 물려서 돈이 없어. 지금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바빠서 못해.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항상 그러거든요. 그게 좀 안타까워요. 예, 누군가 여유가 있어서 시간이 많아서 어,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아니거든요. 노력하는 겁니다. 노력. 저는 여러분들 중에 혹여나 최근에 저한테 그 문자 주시고 이렇게 동행이라 문자 주시고 어, 저희 멤버십에 식구로 참여하신 분이 뭐라고 쓰셨냐면 답답해 죽겠습니다라고 하시면서 이제 더 이상 못 견디겠다. 어, 그래서 본인이 보유하신 종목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자, 이거는 무슨 얘기입니까? 시장이 계속 눌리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이 틀 안에서는 시장이 안 보이고 답답해요. 당연한 거죠. 자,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 해답을 찾아가는 방법을 찾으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김 부장을 선택해 주신 거고, 제가 지금 최근에 그분 들어오시고 나서 이거 구만 원, 이십일만 원은 한 몇 개월치 뽑아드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참여하셨다면요. 여러분도 그래 주시길 바래요. 예, 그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어떤 방법이라도 찾아보시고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피 같은 내 돈 왜 그냥 남한테 예, 기부를 합니까? 그쵸? 좋은 일에 기부하셔야지. 자, 생각해 주시길 바라고요. 팔일공삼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퀀텀 컴퓨터, 예, 나사와 계약 체결 주가가 무려 오십이 퍼센트 폭등했고요. 자, 팁랭크란 미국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인데, 어, 양자 컴퓨팅 업계의 엔비디아. 자, 이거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뭡니까? 양자예요, 양자. 아시는 것처럼 폭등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갖고 왔냐면 이 추세가 여기서 갑자기 꺾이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쉬어가더라도 또 올라갈 겁니다. 쉬어가더라도. 자, 양자 관련주 관심 있게 보셔야 될까요? 지금 대표적으로 대장주가 뭐예요? 엑스게이트인데 너무 많이 올랐어요. 자, 그래서 엑스게이트도 물론 눌려 좀 더 갈 가능성이 있지만 이것보단 부담도 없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을 잡아두시면 좋겠다. 왜냐면 시장에 지금 관심이 있는 종목에 집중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종목 우리는 하나 들어갔어요. 종가 베팅을 해서, 어, 내일 어, 슈팅이 나오면 익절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게 잡아가고 관심 있게 시장에서 계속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 최근에 강조드렸던 게 뭐예요? 오징어 게임. 이십육 일날 개봉하니까 관련주들 관심 있게 꼭 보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제도 강조를 드렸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 아, 어디 갔나요? 아티스트 스튜디오. 제가 이거 다 차트 보면서 말씀드렸죠. 예, 전고 얼마 안, 안 남았다고도 말씀드렸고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예, 상한가 들어갔어요. 저는 사실 이걸 돈이 들어오는 걸 보고 있었는데 우리가 뭘 보유하고 있어요? 멤버십방? 덱스터를 보유하고 있잖아요. 중복된 종목 드리고 싶지 않아서 아 그냥 할 걸 그랬어요. 예, 좀 아쉽긴 한데 핑계 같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진짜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거 갖고 예, 장난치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오늘 이 아티스트 스튜디오, 스튜디오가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위지윅도 말-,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이거는 너무 많이 올랐죠. 여기가 이제 아, 아시는 것처럼 이정재 씨가 유나이티드, 예, 최대 주주로 있나 뭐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아티, 아티, 아유 발음도 어렵네. 아티스트 스튜디오를 예, 인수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어떤 흐름이 있냐면 점으로 날려주세요. 점으로 보이시죠, 여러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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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예, 몇 원 사이입니까 이게? 근데 이렇게 가고 나서 웃긴 건 뭐냐면 얘네가 나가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공략해볼까 하다가 아 이거 너무 많이 올라서 이런 것보다 이렇게 안 해도 수익 낼 수 있는 안전한 종목이 있으니까 덱스터를 드린 거였거든요. 나가진 않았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카나리아 바이오. 지금 어, 카나리아 바이오. 아 이거 거래 정지돼갖고 안 되지. 현대사료로 또 이름 바꿨나요? 네, 맞네.
자, 이거를 지금 보시면 예, 과거에 얘도 이런 경험이 있었죠. 이렇게 점으로 이렇게 날리고, 예, 점으로 날리고 다 죽나 싶었는데 또 폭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재밌는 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점상간 종목들이, 자, 이것도 비슷한 패턴이죠. 어, 더 갈 것 같이 막 날릴 것 같, 날리할 것 같지만 무너지는 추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뭐, 어, 내려오기 전에는 공략하기가 너무 무섭다. 예, 그래서 어디 갔나요? 예, 요 종목 유나이티드보다는 이건 누가 또 잡아서 끌어올리긴 했지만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안내드린 게 아티스트 스튜디오, 어, 이것도 말씀드렸고, 우리는 덱스터를 공략해 놨습니다. 이거 목표가 말씀드렸죠. 덱스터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고 얼마 이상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욕심낼 수도 있다라고도 안내를 드렸고, 위지윅도 마찬가지로 대시세가 나왔던 이십일 년도에 오징어 게임 때문에 이렇게 올랐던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려보고, 혹시나 어제 제 방송 보시고 예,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수익 공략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입니다. 이십육 일이다 보니까 크리스마스 딱 이십육 일날 개봉하면 지금도 사람들이 굉장히 해외에서 극찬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날 개봉한다 그랬죠. 이십육 일날. 자, 이십칠 일, 이십팔, 삼십 일, 삼십일 일 계속 주가 올라가겠죠. 자, 미리 싸놓을 때 사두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오랫동안 제가 드렸는데 몇 번을 설명드렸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미리 준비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공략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셀바이오텍과 같은 여러분들께 다 공개적으로 안내를 드렸어요. 어떤 종목인지. 오늘 장중에 우리가 삼십, 한 오 퍼센트까지 올랐나요? 예, 수익권, 예, 수익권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까지 올랐는데 제가 팔지 않았습니다. 예, 그대로 보유하시고, 아, 제가 열 배가 갈지 일곱 배가 갈지 다섯 배가 갈지 세 배가 갈지 모르지만, 아, 계속 올라갈 종목이니까 적금 부원 더 생각하시고 소액이라도 꼭 제발 제발 사놓으시라고 말씀드렸던 그 종목인데, 물론 항상 그런 만큼이죠. 무리해서 뭐 또 대출 받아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 하, 야, 아무튼 그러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 이제 이 초입 구간이니까 이거 올라봐야 얼마 안 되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 갈 겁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자, 우리 넉넉한 수익 구간에 진입을 해 있습니다. 제가 미리 여러분들 꼭 멤버십방에 참여하시든 부지런히 찾으셔가지고 공부하셔가지고 들어가시든 안내를 드렸는데, 예, 자, 아마 보신 분들은 수익 잘 챙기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셨기를 간절히 소망해 보고요. 자, 늦지 않았습니다. 예, 텔레그램 참여하신 방법 팔 영 삼 오육칠 통해 여러분들 바쁘신 일상이라면, 예, 여러분들 하루 종일 대신에 제가 시장을 보고 여러분들 훨씬 더 많은 경험과 매일 증명을 해드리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 곁에 있는 김부장을 한번 믿어봐 주시기를 바라봅니다. 팔 영 삼 오육칠 동행 이십오 년 불장을 함께 하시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행복하십니까? 예, 그렇지 못하십니까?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라고 합니다. 맞을까요? 마음 먹기 나름이 아닌가 싶어요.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는 말 아시죠? 어, 진짜 한번 웃어보십시오. 하하하하! 이렇게 웃어보시면 기분도 좋지 않을까요?
자, 당신이 포기할 때 나는 다시 시작한다. 당신과 나의 차이는 거기서부터 시작한다. 일론 머스크. 세계에서 가장 가장 많은 부를 보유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한 이야기입니다. 공감되십니까? 예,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예, 한 번뿐인 인생에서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우리의 성공은 여러분의 안에 있습니다. 자, 저는 내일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